처음 보는 순간, 아, 이건 그냥 에스유브이가 아니구나 라는 말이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도로 위에서 존재감 하나만큼은 독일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와 정면으로 맞붙어도 전혀 밀리지 않는 차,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입니다. 고급스러움, 성능, 그리고 한국 브랜드 특유의 섬세함까지 모두 담아낸 지브이팔십이 과연 이천이십육 년에는 얼마나 더 완성도를 높였는지 지금부터 천천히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외관부터 보면 지브이팔십은 여전히 한눈에 제네시스라는 걸 알 수 있는 디자인 정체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Crest 그릴은 더욱 정교해졌고 다이아몬드 패턴의 디테일이 빛에 따라 고급스럽게 반사됩니다. 중축으로 이어진 쿼드 램프는 전면과 후면 모두에서 날카롭고 우아한 인상을 주며 야간 주행 시에는 마치 하나의 시그니처처럼 도로 위를 장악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에서는 범퍼 디자인과 공기 흡입구가 살짝 다듬어져 한층 더 스포티한 느낌을 주고 새로운 휠 디자인과 컬러 옵션이 추가되어 선택의 폭도 넓어졌습니다. 측면에서 보면 긴 보닛과 안정적인 차체 비율 덕분에 대형 럭셔리 에스유브이다운 여유로움이 느껴지고 뒤쪽에서는 볼륨감 있는 테일게이트와 얇게 뻗은 테일램프가 묵직한 마무리를 해줍니다. 성능 이야기를 해보면 지브이팔십은 단순히 편안한 패밀리 에스유브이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에는 이 점 오 터보 가솔린과 삼 점 오 터보 가솔린 엔진이 주력으로 제공되며 특히 삼 점 오 터보 모델은 여유로운 출력과 부드러운 가속이 인상적입니다. 고속도로에서 가속 페달을 밟으면 차체 크기가 무색할 정도로 부드럽게 속도를 끌어올리고 엔진 소음과 진동은 실내로 거의 전달되지 않습니다. 팔 단 자동 변속기는 상황에 맞게 매끄럽게 반응하며 스포츠 모드에서는 한층 더 즉각적인 변속으로 운전의 재미도 살려줍니다. 서스펜션은 노면을 미리 읽어내는 전자 제어 시스템 덕분에 방지턱이나 거친 노면에서도 충격을 잘 걸러주고 고속 코너에서도 차체가 안정적으로 자세를 유지합니다. 사륜구동 시스템은 눈길이나 빗길에서도 신뢰감을 주며 운전자에게 항상 여유 있는 주행 감각을 제공합니다. 실내에 들어서는 순간 지브이팔십의 진짜 매력이 시작됩니다. 문을 여는 순간부터 느껴지는 정숙함과 고급 소재의 촉감은 마치 고급 호텔 로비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대시보드와 도어 트림에는 부드러운 가죽과 리얼 우드, 메탈 장식이 조화를 이루고 있으며 모든 버튼과 다이얼의 조작감도 상당히 절제되어 있습니다. 대형 디스플레이는 시야에 자연스럽게 들어오도록 배치되어 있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직관적이면서도 반응 속도가 빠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에서는 소프트웨어가 더욱 개선되어 음성 인식과 connected 기능이 한층 자연스러워졌습니다. 시트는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가 적도록 설계되었고 통풍과 마사지 기능은 물론 뒷좌석까지도 넉넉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특히 뒷좌석 승객을 위한 승차감과 정숙성은 동급 최고 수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트렁크 공간 역시 넓어 가족 여행이나 골프백 적재에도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가격 부분을 보면 지브이팔십은 여전히 프리미엄 시장을 겨냥한 모델답게 저렴한 차는 아닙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기준으로 기본 모델은 이전 연식보다 소폭 인상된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으며 엔진 선택과 옵션 구성에 따라 가격 차이가 꽤 큽니다. 하지만 기본 사양만으로도 안전보조 시스템, 고급 인테리어 소재, 최신 편의 기능이 충분히 제공되기 때문에 옵션을 무리하게 추가하지 않아도 만족도가 높습니다. 경쟁 모델인 독일 브랜드 에스유브이들과 비교해보면 비슷한 사양 기준에서 가격 대비 제공되는 고급감과 옵션 구성은 지브이팔십이 상당히 매력적으로 느껴집니다. 유지 비용과 브랜드 서비스 측면에서도 제네시스만의 강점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은 단순히 잘 만든 에스유브이를 넘어 한국 브랜드가 럭셔리 시장에서 어디까지 올라왔는지를 보여주는 성공적인 모델입니다. 외관의 존재감, 부드럽고 여유로운 주행 성능, 그리고 실내에서 느껴지는 고급스러움까지 어느 하나 크게 아쉬운 부분을 찾기 어려운 차입니다. 만약 당신이 가족을 위한 편안한 에스유브이를 원하면서도 동시에 운전하는 즐거움과 프리미엄 감성을 포기하고 싶지 않다면 이천이십육 년형 지브이팔십은 충분히 진지하게 고민해볼 만한 선택지입니다.